안녕하세요, 억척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하면서 오늘 보여드릴 요리는요, 김밥 튀김입니다. 김밥을 지인이 이렇게 두 팩을 사가지고 오셨는데 한 팩밖에 못 먹었어요. 그래서 한 팩이 남았는데 이게 약간 차가워졌거든요. 차가운 밥알이도 살고 그래서 먹기가 불편하잖아요. 데우기도 그렇고. 그래서 요거를 튀김으로 다 만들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밀가루하고 계란에 입혀서 빵가루에 묻혀서 이렇게 튀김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계란을 깨가지고 풀어주세요. 김밥을 밀가루에다 먼저 묻혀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밥알이 굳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밀가루 묻혀서는 계란에다 이렇게 한번 굴려서 빵가루를 묻혀줍니다. 이런 식으로 빵가루를 묻혀주시면 돼요. 이렇게 묻혀주시고요. 밀가루 묻혀서 계란에 묻혀서 또 색다른 맛이 탄생을 하죠. 이렇게 해서 먹으면 버릴 것도 없고 맛도 색다르고 그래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줄인데 두 줄을 먹고 두 줄이 남았어요. 사온 분 성의를 생각해서도 먹어야 되고, 요새 김밥이 많이 비싸졌더라고요. 얼마 전만 해도 1,000원, 1,500원 하더니 2,000원 넘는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잘 안 사봐서 모르는데 그렇게들 말씀하시더라고요. 2,000원이 넘는다고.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쌀값도 오르고 물가가 오르니까 김밥도 오른 것 같습니다. 끄트머리는 하지 않고 가운데 쪽만 하겠습니다. 의외로 계란이 많이 들어갑니다. 하나 더 풀어야 되겠어요. 한 줄에 하나씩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어진 김밥은 이제 튀겨줘야 되겠죠? 예. 미리 기름 올려놨습니다. 한번 끓으면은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보세요. 이건, 됐습니다. 튀기면 되겠어요. 그럼 튀겨줍니다. 예, 잘 튀겨집니다.
쉽게 익어요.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뜬 건 다 익은 겁니다. 꺼내주시면 되죠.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습니다. 이렇게 꺼내주시면 되겠어요. 아주 속에 밥만 겉에 밀가루만 익으면 되죠. 이렇게 다 익었습니다. 불을 끄고 꺼내보겠습니다. 다 익었어요. 아주 노릇노릇하게 이쁘게 익었습니다. 하기도 쉽죠? 먹다 남은 김밥, 밥알이 이렇게 꼬들꼬들하게 살아있어 가지고 먹기도 불편해 꼭 데워야만 먹을 수 있는 김밥을 이렇게 튀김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좋을 것 같아요. 그냥 하나씩 이건 좀 금방은 또 안 드셔도 하루 정도 지나도 괜찮잖아요, 튀김은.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먹다 남은 김밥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튀겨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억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